저는 요것도 좀 재밌었는데 명태균 이슈가 유승민 대표한테는 기회가 될 것이다라는 이야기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예. 정치인한테는 유혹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 돈 문제나 권력의 남용이나 이런 유혹이 되게 많은데 제가 그걸 안 하고 싶어서 명태균이라는 사람이 2021년인가요? 그때부터 이렇게 우리 당의 사람들하고 이렇게 접촉하면서 저도 이름을 들었어요.
접촉을 하고 예.
누군가 저보고 만나보라 그래서 내가 여러 군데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아, 이 사람 아니다.
아, 명 박사를 만나라. 예. 어.
이 사람은 사기성이 상당히 있다.
아, 그때부터 이 사이렌이 울리셨나요?
예, 그래서 저는 안 만났어요.
예.
너 만나보라는 권유에도 불구하고 거의 뭐 전화통화 한번 일면식도 없는 사람인데 뒤에 보니까 우리 당의 많은 정치인들이 여기 엮여 있더라고요.
음. 예.
제가 윤석열 대통령하고 대선 후보 경선 토론할 때도 윤석열 대통령의 무속 논란 제일 지적해가지고 이 대통령 되면 안 된다.
그랬죠.
자기 없다고 지적했던 사람이거든요. 그 명태균에서 자유롭다는 거는 저는 제가 그런 정치를 해왔기 때문이고 제가 무슨 여론조사에 조작이 됐던 뭐 그런 거 가지고 플레이를 작업을 해가지고 뭘 하고 이런 거를 제가 좀 체질적으로 되게 싫어해요.
예. 음. 음.
그런 이렇게 공작을 하고 정치 공학을 하는 이런 거를 제가 되게 좀 싫어해요.
네. 음.
그래서 그렇게 살다 보니까 저런 명태균으로부터 자유롭다 저런 평가를 듣게 된 것 같아요.
네. 그럼 명태균 특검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구치소에 잡혀간 피의자가 스스로 특검해달라는 거는 정말 처음 봤어요.
예.
그렇잖아요. 그건 본인이 지금 명태균 특검 해달라는 거 아닙니까?
그러게요. 예.
그거는 뒤집어서 이야기하면 그만큼 지금 검찰을 못 믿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사실 그동안 명태균 수사한 지가 한참 됐는데 검찰에서 명태균 수사 결과 발표된 적이 없잖아요. 이상하지 않아요?
예.
아무리 계엄 사태라 그러더라도.
그러게요.
그래서 검찰이 명태균 수사 결과에 대해서 이거는 언젠가는 한번 국민들을 의혹이 있는데 뭔가 브리핑을 하고 거기에 연루된 정치인에 대해서도 뭔가 이면 이고 아니면 아닌 대로 뭐 발표를 해야 되는데 그런 게 없으니까 <laughs> 좀 황당해요.
예. 음.
그래서 저는 명태균 특검 할 만한 거다 그런 생각이 들죠.
음. 음. 네.